교주! 최근에 새로운 용족이 교단에 들어왔다면서? 이름을 들어보니 맞네. 아네트, 걘 어떤 친구야? 그럼 아네트라는 친구는 재미를 찾아 교단에 들어왔구나. 오, 대충 어떤 녀석인지 감이 오는걸? 듣자 하니 최근에 그 친구가 투기장을 하나 만들었다던데? 에? 그럼 아지트가 투기장으로 마개조된 거야? 뭔데, 뭔데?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게 끝이야? 정확히 무슨 놀이였어? 음, 그랬단 말이지? 응? 무슨 말을 하려고 그렇게 뜸을 들여? 엥? 어째서? 버터라면 굉장히 귀여운 친구잖아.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는구나. 함께 놀자고 했다면 레슬링을 하자고 했다고? 뺨? 뺨을 왜? 오, 듣고 보니 그럴듯하잖아. 문짝을 도끼로 부수는 퍼포먼스? 그건 또 뭐지? 그건 그냥 무서워서 도망친 거 아니야? 뒷골목? 뒷골목에는 왜? 레슬링 멤버를 구하려고? 재밌는 결투? 그게 뭔데?
팽이치기도 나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결투긴 하네. 음, 듣고 보니 그럴듯하네. 뭐가 됐든 자기가 재밌다면 된 거 아닐까?